탐지기야 탐지기?
어, 탐지기 확실해.
야 잠깐만, 이거 이거 벽 뚫려?
그건 모르지.
어, 벽 뚫리래. 벽 뚫려 벽 뚫려. 가만있어 봐. 요거 안 되겠는데? 아 이거 다 부수지 말고 조금만 부숴서 그 저기 구멍 사이로 그 모르냐.
형 착각이었어.
아유. 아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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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거기서 살짝 살짝만 뚫어. 어, 요, 요, 요거다, 요거다.
아, 이게 좀 거리 상관없구나.
야, 요거야. 이게 기가 막히다, 이거는. 어. 야, 내가 여기 들어오면 내가 바로 죽일게, 내가.
밑에 뚫, 밑에 뚫어놓지. 안, 앉아서.
아니야, 아니야. 여기 완벽해.
오, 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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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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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계단이 있어요.
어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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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어디, 어디?
사람이, 사람이 있는데 나 그쪽에서 총알이 날라오더니 갑자기 제 발을 쏘더니, 아, 잠깐 제가 어, 어, 방울에 일 나와서 어떡하지 나.
아니, 어느, 어느 쪽인다, 어느, 야, 잠깐만, 저 왼쪽에 몸 부서졌다.
형 바로 왼쪽에 계단 보이지? 바로 왼쪽에 계단에 사람이 있는 것 같아.
어, 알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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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아.
그쪽에서 사람이 오는 것 같아.
나 가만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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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광, 성광.
그쪽에 한 명이 아니 아니 형 계단이 그쪽에 있는 게 아니야.
아, 이거 성광이 아니야, 미안해.
바로 왼쪽에도 계단이 있는데 정면에도 계단이 있지만 우리 왼쪽에도 계단이 있어.
아, 이 개 같은 거, 씨, 왜 성광 못들이 왜 이게 나오냐?
지금 여기 저기 어, 방패병이야. 어떡해.
일단 침착해, 릴렉스해.
방패병이야. 방패병이라고.
아, 씨. 어, <laughs> 씨.
형, 형 살짝 상기해 너. 내가 보기엔 저쪽 저쪽으로 도망치는 거 맞아.
가만히 있어봐.
왔다 야.
아! 어!
아,
어! 아! Motherfucker! <laughs> 씨발.
방패병의 눈빛이 보여.
아, 방패병 존나 세네.
아,
아, 너무 험하게 죽어, 계속. 아,
훌륭했어.
이 대 삼이다.
이 정도면 뭐 치즈 이거지.
어, 아직, 아직은 몰라요. 방패병, 방패병이다, 방패병!
방패병.
방패병 죽었어!
어, 방패병 죽었어.
방패병한테 죽었어!
팀도 죽었어.
마지막 방패병! 방패병, 방패병!
방패병이야.
왜 권총을 드냐, 얘는?
권총싸움.
왜, 왜 권총을 들어? 어, 아유, 병신아, 이씨!
Blue four K I A.
어, 쟤한테 몇 명 죽은 거야, 씨.
짝건 있잖아.
와, 이거 방패병 진리네, 이거. 정면에서 잡을 수가 없다.
내가 말했잖아, 방패병. 아,
와.
아 강했다, 방패병. 아,
아, 이거 방패병이 갑이네, 이게.
아, 나 얼마나 놀랬으면, 아, 어. 아, 삐었어 살짝.
아, 이번 게임 무조건 이겨야 된다.
아, 방패병 갈까 한번?
어, 방패병 가. 다른 거 하지 마.
방패병에,
방패병만 해, 그냥. 너가 할 수 있는 것 중에 제일 얍삽하게.
방패병 중에 테, 테러 간다.
스모크는 뭐야? 독가스야? 연기? 그냥?
어, 그냥 여, 연기.
어.
흰색 연기. 노란색은 독극물이고.
음.
기본 캐릭에도 방패병 있어요?
We need to locate a bomb.
없을 텐데? 아, 없어 없어. 있어? 없어 없어. 총이 총이 세 가지밖에 없어. 오, 일 층, 일 층, 일 층. 느낌 일 층에 사람 바로 있는 거 보니까. 일 층 아니
어, 일 층 있어. 일 층에 방해 전파 있고.
일 층 아니면 지하란 소린데 이 층이나.
아, 방해 전파 개쩌네. 완전 못 나오겠네 지금.
일 층이면 여기밖에 없.
어, 나 왜 점수 얻었냐?
스파 스파. 지하가 없.
스팟, 스팟을 못해 아예 전자파 때문에.
어, 저 지하에 사람.
Ten seconds.
어, 지하 같은데? 뭐지? 지하에 두 명, 두 명? 세 명?
Five seconds before insertion.
아,
아, 저, 저, 전자파드.
전자파 개극혐이다.
The defuser has been secured. Your mission is to locate and defuse a bomb.
두 명, 세 명 정도인 것 같네. 또 확실하게 알아야 되는데.
토마스 기차 한 번만 가자. 삼 호기 가자.
형, 삼억이 발진하기 전에 화끈하게 한번 출발하고 가야 되지.
어, 삼 호기 마지막으로 간다.
어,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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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.
왜, 왜, 왜?
부셔져 있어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어, 그렇지.
우와!
나이스.
나이스. 잠깐 재장전.
<laughs> 좋아, 좋아, 좋아. 어, 장전해, 장전해. 내가, 내가, 내가.
갑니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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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
어, 나이스. 어, 야, good이야, good이야.
재장전.
어, 근데 내가 도와줄 것도 없는데 너무 상황이 대... 저기 뭐야, 너무 갑작스러워서.
진, 진입.
진입, 진입.
오케이, 좌우 없음.
오케이. 그거 못 부수냐 그걸. 어, 어, 오, 정면, 정면, 정면. 정면에서 죽였어 지금 동료.
The defuser is now secured.
왼쪽 느낌 나는데?
기다려봐, 형.
뭐야, 뭐야, 뭐야. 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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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그래도 씨포 설치하고 오면 죽이려고?
아니,
뭐 하는 건데? 뭐 한 거야?
저기 없군. 폭탄 세 개 발생. 어, 위에 있다, 위에, 위에.
아, 벽 뚫고 폭탄 설치하는 거야? 아, 우리 뒤치기 올 것 같아.
오씨, 씨포랑 씨포랑 지금 독극물 해체해서 형 뒤 봐.
어, 나 일부러 내, 내가 내 뒤 보고 있어, 내가.
어, 앞에.
어, 뒤 있을 것 같아. 시몬아, 너 어디?
아,
어, 또 갔어. 어디 갔어? 또 갔어. 너 어디까지 갔어?
아, 나 시체, 시체.
너 어디까지 갔어?
형 바로 오른쪽.
위에 층?
어.
아, 잡았지!
Remaining.
한 명 더 있어. 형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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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 뒤쪽에 있어.
어.
그쪽 있어. 어, 형. 지장전 한번 하고 숨 골라.
적군은 둘인 거, 한 명, 일, 한 명이다. 일 대일.
어, 일 대일이야, 일 대일.
같은 층에 있는 거 같아.
어?
같은 층.
같은 층에? 내가 영웅 될 수 있다?
과연 끝내.
방패 내가 못 짚지?
일 분 이십 초 남았다, 단점은. 내가, 내가 거기서 죽었거든? 정, 정면에 있었어, 정면.
어디로 가야 돼? 어디로 가야 돼 지금? 우리 빨리 뚫어야 되잖아.
어디, 오른쪽에 있어.
어! 아! 저기 있네.
까비, 까비, 아.
아, 까비 까비 까비.
형, 어때 거 방패 살래?
아, 방패 사야겠어. 방패가 갑이야. 아, 졌네.
아, 아깝다. 아, 저, 저 팀원들은 하는 게 없냐.
그니까 말이다.
아, 저거 첫 번째 죽으네, 저거. 아,
어.
아.
나가야 되지. 방패 살려면.
음, 돈 돼?
몰라 지금 얼만지.
나 빵원 들어왔는데?
아, 나도 빵원 들어왔어. 그건 이 게임, 아, 이번 판, 이 멤버 버려.
이 팀은 버리자.